가장 조심해야 되는 건 준바입니다. 물론 킬조이 킹도 좀 세긴 해요.
<laughs>
야, 역전진!
아, 3명 다 걸렸어요.
안 보여요 이거.
아, 눈 멀었어요.
아, 근데 서로 일단 피해.
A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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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
하지만 시크릿. 오호.
아, 준바의
준바가
아, 준바가 해주네요. 예.
백업이.
2명 조심해야 됐는데.
예, 킹이 약간 인생에 5점 남을 뻔했거든요. <laughs> 서로 막 그냥 정신없는 상황이어서.
그리고 이 상황에서 준바 선수 벌써 다시 C 사이트 와 있죠.
와, 준바 반속.
뭐죠? 와, 준바!
와, 준바! 아니!
와.
<laughs> 에임과 반응 속도도 대단하네요.
예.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아, 와.
그 예상하는 경로이긴 했어요.
아, 근데 진짜 뭐, 또 왜 이렇게 차분하죠?
근데 이 반응이 아 지하 2층까지 땡길 거거든.
그냥 와!
아, 네온, 야, 예, 네온의 스피드는 못 들어간다.
역시 네온. 이게 네온이지. 얘 느낌이었어요. 자,
이러면 어느 정도
아, 메가 터졌어요.
그리고 여기
예.
아
아, 터지네요. 터지네요. 자, 준바가 3명, 갓데드 2명을 끊어냅니다.
네.
데스페라도 그럼 이번에 총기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아직까지는 아무튼 맵에 대한 이해도는 굉장히 좋아요.
아, 와, 반응!
와, 이거는
아니 준바!
와, 아니 방금
와!
아니 준바 오늘? 아니 준바!
저 속도는 와, 아니 진짜 말이 아니.
아니, 와, 고스였어요.
<laughs>
와!